자, 시청자 여러분, 카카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9월 18일 4시 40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오늘 두 가지 내용이 나왔는데요. 카카오처럼 대기업 종목 같은 경우에는 뉴스가 진짜 무진장 무진장 많이 나오죠. 그래가지고 그거를 솎아내는 것도 굉장히 일인데, 어쨌든 제가 오늘 두 가지만 짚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구독자님들하고 실적 발표 전에 매수를 해가지고 지금 좋은 수익권으로 가져가고 있는데, 여기서 한번 매도하고 여기서 이제 추가 매수를 한번 했었는데요. 제가 이제 말씀드렸죠. 대기업 종목 같은 경우에는 추세 우상향을 따라서 가게 됐을 때 그때는 매수하고 매도하고 매수하고 매도하고 이런 식으로 수익을 극대화시켜야 되는 부분이고, 얘를 이제 들고 가는 기간 동안 기간이 길어지니까 그 중간중간에 카카오니까 카카오 밀크를 빨고 있을까요? 아니죠. 다른 종목들까지 같이 해가지고 수익을 챙겨야죠. 그래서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타점으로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카카오에 대한 타점만 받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도 문자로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신다 그러면 그 번호로 제가 타점을 문자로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제 매매 관점에 대한 걸 타점으로 보내드리기 때문에 무료인 것이고, 카카오처럼 대형 종목 같은 경우에는 매수했다가 가져가는 기간이 길어지다 보니까 당연히 다른 종목들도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해서 수익을 챙겨야겠죠. 손가락만 빨고 있을 수는 없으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불장인데 어느 정도의 수익률을 가지고 계십니까? 뭐 140%, 이것도 140%인데 1승 같은 경우에도 지금 다시 매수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냅두고 있는데 87%네 아직까지. 그리고 뭐 다른 종목들도 수익이 어마무시하게 많이 났었죠. 그래서 이 정도 수익이 난다고 한다 그러면 뭐 안 보내셔도 되는데 <laughs> 그게 아니라 그러면 편하게 문자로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된다라는 거, 그것만 기억하시면 되고요. 수익 많이 내면 돈 내야 되는 거 아니냐 라고 한다 그러는데 돈을 왜 냅니까? 예, 영상 많이 봐주시고요. 좋아요만 눌러주셔서 제 채널이 클 수 있게끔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만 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카카오에서 나왔던 뉴스 두 가지 그거에 대해서 확인해 볼 건데요. 지난번에 오픈 AI랑 이제 카카오랑 뭔가 콜라보를 한다라고 해가지고 카카오톡에서 오픈 AI GPT를 쓸 수 있다라는 뉴스가 나왔을 때 별 반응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때 9월 5일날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시연을 해주는 그런 내용의 어떤 방송이 나간다던가 영상이 유튜브에 나간다던가 뭐 그런 식으로 나왔을 때 조금 이제 반응이 있을 것 같고, 지금 현재로서는 오픈 AI랑 뭔가를 한다고 했었으니까 챗GPT랑 뭔가를 하겠지라는 내용적인 부분을 저희가 예상을 했었던 부분이었는데, 네, 그래서 시연적인 부분이 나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일정이 도대체 언제냐라고 이제 생각을 했었는데, 보시다시피 카카오는 오늘 23일부터 해가지고 사흘간 개발자 컨퍼런스 이프 카카오를 열어가지고 얘네가 카카오톡 개편이랑 신규 AI 기능, 오픈 AI 공동 제품 등을 발표할 계획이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를 해야죠. 대기업 종목에서 뭔가를 내세웠는데 뻔하게 예상할 수 있는 GPT랑 카카오톡의 결합. 근데 이제 이거를 좀 약간 좀 뭐라 그래야 되지? 센세이션하게 뭔가 좀 충격적인 그런 것들로 갖고 오려 그러면 시연도 좀 약간 좀 신경 써서 해야겠죠. 정신아 대표가 좀 어떻게 그림을 그릴지 그거는 모르겠는데, 어쨌거나 지금 비서 형태, 즉 챗GPT랑은 이제 대화를 주고받고 있고 요즘에는 일상 대화까지 주고받는 비중이 많아가지고 거의 뭐 친구라고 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외국 같은 경우에는 챗GPT랑 이제 사랑에 빠졌다 뭐 그런 내용들이 있는데 <laughs> 어쨌든 간에 카카오톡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페이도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의 그 플랫폼 안에서 모든 것들을 다 연동시켜가지고 할 수가 있죠. 그거를 이제 AI 비서 형태로 해가지고 할 수 있게끔 만든다라는 거를 오픈 AI랑 이제 했다라는 건데, 어쨌든 어떻게 할지 그것에 대해서 시연 방송이라든지 뭐 그런 개발자 컨퍼런스 23일부터 한다고 했었으니까 오늘 18일이죠. 내일 19일 금요일이고 주말 지난 다음이니까 사실 오늘이랑 내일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 정도까지는 기대감으로 얘가 조금 더 올라갈 수가 있는 거고, 만약에 기대감으로 올라갔는데 시연을 하는 23일 날 이때 좀 별로다라고 약간 분위기가 안 좋다 그러면은 다시 떨어지겠죠. 일단 그거는 제가 차트적인 부분으로 지켜보면서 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카카오톡에서 500억 규모의 AI 지역 거점을 만든다 해가지고 국가 균형 성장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습니다. 제가 카카오 영상에서 한두 번 정도 언급을 드린 적이 있는데, 이게 대기업 같은 경우에는 정부발을 좀 받는 경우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 이제 이명박 정부 때, MB 정권 때는 이제 4대강을 하기 때문에 건설사들이 이제 주목을 받았었고요. 박근혜 때는 딱히 없었고, 대신 문재인 때는 또 이제 대기업 종목들 중에서도 대북주들이 많이 갔었는데, 이거 말고 대기업 종목 중에서는 카카오가 많이 갔었죠. 왜냐하면 이때 코로나 시절이었고, 그 코로나 시절에서 모든 뭐 메신저를 통해 가지고 한다라고 했었을 때도 국민 그 뭐야 메신저 카카오톡을 기반으로 하다 보니까 완전히 문재인 정부의 수혜를 받았었다 해가지고 약간 프레임이 어떻게 씌워졌냐면, 카카오 쪽에 진보 정권이 정권을 잡으면은 그때 좀 약간 수혜를 입는다 이런 식으로 약간 좀 쓰여졌거든요. 근데 지금 이재명 정권이죠. 그러면은 지금 카카오 같은 경우도 사실 그쪽으로 볼 수가 있는데, 어쨌든 대기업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뭐 리베이트든 뭐든 뭐 정확한 건 뭐 알 수가 없지만 정부 규제를 벗어나기 위해서, 그리고 법인세 인하라든지 뭐 여러 가지를 통하기 위해서 정부에다가 뭔가 기부를 하는 형식으로 투자를 하는 형식으로 뭔가를 하는 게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카카오 같은 경우에도 뭐 지금까지 좀 조용했었던 부분에 대해서 좀 의아했는데, 어쨌거나 5년간 500억 원을 조성해가지고 교육이랑 연구랑 투자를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과기원과 과학기술연구원과 협력해가지고 국가균형 성장 및 AI 육성 지원이라고 했는데, 이 육성 지원 같은 경우에는 지금 관련 종목이 로보로보가 있죠. 로보로보가 사실 로봇 종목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지만 로봇 종목이 아니라 AI 교육인데요. 이번에 이재명 대통령 그 100일 그 기자회견 때 교육 뭐 경제 시사를 물어보는 자리에서 갑자기 어떤 기자가 교육부 관련돼 가지고 갑자기 뜬금없는 질문을 날렸는데, 어쨌든 그 부분에 대해서 이재명 대통령이 답변을 하는 데에서 뭐 딴 건 모르겠는데 AI 관련돼 가지고 어렸을 때부터 교육을 시키는 거는 그렇게 해야 될 것 같다라고 했었어 가지고 로보로보가 떡상을 했었는데, 어쨌든 그런 부분들이 지금 여기 대기업들 쪽에 이 플랫폼 쪽에서도 돈을 추가로 투자를 하면서까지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정도 뉴스는 사실 얘가 뭐 떡상을 할 수 있을 정도까지는 아닌데, 어쨌든 간에 얘가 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픈 AI라고 하는 그 대기업, 글로벌 대기업하고 뭐 영리기업이긴 하지만 걔네들이랑 뭔가 협업을 한다고 했었을 때 기대감을 조성을 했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진짜 이 기대감에 부합하는 혹은 기대감을 뛰어넘는 그 모든 것들을 보여줄지 그게 제일 관건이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내일하고 다음 주 월요일까지 만들어주는 차트 캔들이 좀 생각보다 의미가 있을 것 같아서, 제가 갑자기 타점이 나가가지고 매도를 좀 하겠습니다, 분할로 좀 챙기겠습니다 하더라도 놀라지 마시라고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타점도 카카오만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다른 종목들까지 다 해서 보내드리는데, 심지어 그 종목들이 미쳐서 엄청나게 많이 가니까 구독자님들께서 무려 1100명이 넘는 분들이 지난 90일 만에 오셨다는 게 아닐까요? 앞에 내용 잘 들으셨죠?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한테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종목을 세팅할 때 세력주로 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들의 주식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을 세력주에 대한 내용 지금부터 간단하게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 무조건 집중하셔야 됩니다. 세력주가 되려면 기본적으로 수급이랑 그리고 저항과 지지가 있어야 되고요. 재료와 주도 섹터가 있어야 되는데 이거를 풀어드리도록 할 텐데요. 옆에 보이시는 거는 상지건설이라는 미친놈의 점상을 갔던 이재명 테마주로 엮인 종목입니다. 이게 세력주일까요? 아닙니다. 이건 작전주라고 합니다. 작전주는 어느 정도 주가를 만들어 놓고 그 위에서 거래량을 터트립니다. 이게 바로 작전주고요. 이런 경우에는 조막손들, 세력 중에서도 좀 자금이 작은 애들이 하는 게 이런 형태로 가게 됩니다. 왜냐면은 주가를 펌핑 시켜놔야 얼마 안 들어갔어도 여기서 거래를 통해 가지고 극대화를 시킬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주식을 11년 했는데 유튜브 지금 입문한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100%가 넘는 수익을 가져왔던 게 있다. 믿으실까요? DSC 인베스트먼트 최근에 엄청나게 핫했던 종목인 거 아시죠? 그럼 이거 보시면서 무슨 생각을 하셨어요? 여기서 사가지고 미친놈이 있을까? 와 대박이다 라고 했을 때 제가 이거를 구독자님들과 함께 영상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수익을 냈다 그러면은 그런 미친놈이 저라면 어떻게 하실래요? DSC 인베스트먼트는 원래 퓨리오사 AI 관련돼가지고 메타 인수합병 때문에 여기서 점상을 가고 이렇게 움직였던 놈이죠. 근데 여기서 장대 음봉이 나왔습니다. 퓨리오사 AI가 메타 보고 너네랑 안 해 라고 했기 때문에 재료 소멸이 됐는데요. 제가 이때 뭐라고 말하는지 이 많은 영상들 중에서 3월 26일 뭐라 그랬는지 좀 보실까요? 하여튼간에 여기서 꼬리를 계속 만들어주면서 매물대 새로운 지지라인을 만들어주면 4,200원이라는 가격이 탄생하면서 꼬리를 만들어주면서 지지라인을 만들어주면 가겠다라고 얘기한 게 이때입니다. 재료 소멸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왜 이 얘기했을까요? 지지를 지켜준다 그러면 세력이 남아있다는 소리거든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봤을 때 수급이 들어왔나요? 안 들어왔나요? 이거 노란색 선은 뭐냐면요, 일봉 1,000억 거래대금 이상이 나온 캔들에 표시되는 겁니다. 재료 소멸이 됐던 이날 기준했을 때도 앞에 3개나 1,000억 거래대금이 있었죠. 수급이 들어온 게 아닌가요? 수급이 들어온 게 맞죠. 지지를 해줬나요? 지지를 해줬죠. 그럼 여기서 돌파가 나왔을 때 어떤 재료였을까요? 퓨리오사 AI가 메타를 깠다 그랬는데 여기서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습니다. 근데 그거에 대한 눈치를 제가 요때 챘다면 믿으시겠습니까? 4월 4일입니다. 그 정도가 된 것 같아요. 다음 주쯤에 나올 것 같아요. 한 번은 4월 4일 날 다음 주쯤에 나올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했죠. 다음 주에 나왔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전략적으로 이 종목의 재료가 좀 애매할 때는 어떻게 하십니까? 매매를. 비중이 100%가 있다고 했을 때 이걸 한 번에 다 파나요? 아니죠. 전략적으로 가게 되면은 재료에 대한 확신성이 좀 애매할 때, 자리에 대한 부분이 좀 애매할 때, 그럴 때는 비중을 줄이면서 부분적으로 매도를 하면서 수익 실현을 하면서 챙겨가면서 올라가는 게 맞죠. 그렇다면 제가 여기서 얼마를 챙겼을까요? 4월 9일입니다. 어느 정도 수익 실현했기 때문에 다시 돌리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일단 30%라는 매도에 대한 저의 관점에 대한 타점을 이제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보냈고요. 비중 30%를 정리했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제가 위에 010-7666-8354 번호를 적어놓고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리면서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를 한다 그랬던 메리트가 있을까? 라는 부분 생각해 보셨나요? 지금은 차트를 다 펼쳐놨으니까 그런 건데 여러분들께서는 이렇게 줄여놨을 때 매일매일 하루하루가 지나가면서 언제 어떻게 어디서 매도를 하시려고 생각하셨습니까? 제가 정리를 했던 매도는 단가는 10,000원 이상입니다. 플러스 140%가 될 수 있는 그 자리는 여기입니다. 이게 어떻게 나온 걸까요? 여러분들은 이런 음봉이 나왔을 때 매도하고 싶지 않으셨을까요? 그거는 세력주의 세 번째 조건인 재료와도 연관이 있습니다. 이 재료가 어떤 재료냐에 따라서 가져갈지 말지 그 다음 목표가를 어떻게 잡아야 될지 수정을 해야 됩니다. 제가 요날 점상을 갔습니다. 언제? 왜? 이재명이 퓨리오사 AI에 방문을 했거든요. 그러면 이거 가지고 제가 최초의 DSC 인베스트먼트를 말씀드렸을 때 목표가가 8,000원이었습니다. 8,000원만 하더라도요. 지금은 이렇게 넘어갔지만 월봉상 신고가였습니다. 근데 제가 이 점상을 보고 뭐라 그러는지 4월 14일 날 한번 볼까요? 목표가는 저희가 8,000원을 잡았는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게 되면 수정을 해야겠죠. 당연히 10,000원으로 일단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 점상 가격만 보고 저는 10,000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round figure 구간이라고 말을 했고요. 이때 잔량이 110만 주 정도밖에 안 됐었습니다. 쫄리죠, 솔직히. 매도를 하시지 않았을까요? 과연 나는 매도 안 했어 라고 자신 있게 말씀하실 분이 몇 분이나 계실까요? 그리고 4월 15일 대망의 전체 비중 매도한 날 그냥 대놓고 써놨습니다. 7거래일 만에 140% 수익 실현했다. 보내줘도 된다라고 생각을 한다. 10,000원대 매도할 때까지만 해도 140%를 넘어가고 있었는데요. 제가 7거래일 만에 140%, 비중 30%를 여기서 털고 나머지 비중 70%를 140%를 먹었다는 거는 무슨 얘기냐면요.
여러분들께서 1,000만 원을 만약에 이 종목을 샀다 그랬을 때 30%를 매도했을 때가 50% 수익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300만 원어치를 매도를 해도 수익이 150만 원입니다. 그러면 700만 원이 남아 있잖아요. 근데 매도할 때 140%예요. 그럼 매도할 때 수익이 얼마입니까? 수익만 980만 원입니다. 매도할 때 여러분이 1680만 원을 매도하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전략적인 거고 이게 바로 세력주입니다. 수급이 확인이 됐고 저항과 지지를 통해서 지켜줘야 되는 부분들을 지켜주고 재료를 둔갑시켜서라도 주도 섹터와 맞춰가지고 분출을 시킨다. 이게 바로 세력이고요. 그런 세력주들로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지금 현재 주가가 떨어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조금 지수가 올라왔다고 하더라도 60%, 40%, 30%, 20% 이런 수익권 종목들이 난무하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린다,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를 한다, 이런 거는요, 여러분들한테 강요하는 것도 아니고요. 여러분들의 자유시고요. 그리고 리딩도 아닙니다. 제가 영상을 찍어서 편집을 해가지고 유튜브에 올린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그걸 보시는 데는 저녁 6시가 넘어갑니다. 그렇다는 거는 장이 9시부터 3시 반에 끝나는데 그 동안에 이미 타점들이 다 나오기 때문이죠. 그래서 영상으로만 해결할 수 없는 부분들을 문자로 충족하려고 이렇게 번호를 써놓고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여드린다고 하는 겁니다. 세력주가 뭔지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린다고 했던 메리트가 있다는 부분도 아시겠죠? 문자 한 통 보내놓으면 그 뒤로는 제가 여러분들을 구독자로 저장해놓고 이 그룹핑으로 문자를 보냅니다. 다 같이 잘 되자. 저도 10만 가고 싶습니다. 구독자 10만 가고 싶어요. 그 동안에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하면서 실질적으로 돈까지 벌려드리게 하고 싶습니다. 대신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해 주시고 문자로 타점까지 받으시면서 나중에 수급대장이라는 채널 대박이다. 구독, 좋아요는 물론이고 공유까지 해주시길 바라는 마음 때문에 뭐 TXR 로보틱스도 50%고 동양철강 같은 경우에도 오늘 플러스 70%에서 매도를 했는데 일단 대표적으로 제가 7거래일 만에 140%가 넘는 수익률이 나왔던 DSC 인베스트먼트를 그냥 예를 들어가지고 말씀을 드렸고요. 편한 마음으로 타점 같이 받으시면서 저랑 같이 10만 구독자 가는 길 돈 같이 벌으면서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얘가 좀 더 올라갈 수 있을 거다 기대를 하는 게 우리 개미들만 기대하면 좀 재미없잖아요. 외인이나 기관들도 좀 기대를 해줘야 수급이 좀 들어와 있으면 좋잖아요. 얘가 넥스트 트레이드가 되기 때문에 KRX 키움증권에서 제공하는 종목별 투자자밖에 볼 수가 없지만 어쨌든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외국인하고 기관이 매수를 좀 했습니다. 주당 단가를 기준했을 때는 좀 괜찮은 수량이라고 파악을 할 수가 있는데 앞에 있던 것들에 비하면 사실 그게 큰 건 아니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항상 말씀드렸지만 10월 달에 김범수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그 전에 선고가 나오기 전에 좀 더 많이 올려놓아야지 그때 이제 주가가 조정을 받더라도 저희가 다시 매도를 하고 다시 매수를 하는 거랑 매도를 못하고 이제 <laughs> 떨어지는 거랑 이거랑 완전히 다른 얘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봤을 때 이렇게 지금 수급이 들어와서 쏴준다 그러면 저희 입장에서는 완전히 thank you다 라는 부분이고, 그런 부분을 제가 타점적으로 절대 놓치지 않을 거다라는 거를 지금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일단 여러분 아직도 문자로 수급이랑 안 보내신 분들은 010-7666-8354 여기다 보내셔가지고 카카오 좋은 자리에서 매도하는 건 당연한 거고, 기다리는 동안에 손가락 빨지 말고 다른 종목들까지 같이 해가지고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수익 극대화 매매 전략, 여러분들도 저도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하는 주식 트레이더 아닙니까? 트레이더 왜 합니까? 예, 돈 벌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화이팅 하면서 같이 이겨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3400포인트를 넘어가지고 코스피가 고공행진을 하고 있는데요. 계속 고공행진하지 않습니다. 조정 받다가 다시 올라갑니다. 이 조정이 얼마나 깊어질지 모르겠으나 일단 항상 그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염려를 하고 있고 그걸 통해서 타점도 보내드린다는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